우리 물체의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들, 위치 벡터, 변위 벡터, 속도 벡터, 가속도 벡터에 대해서 우리 잘 배웠습니다. 근데 실제로 계산을 하려면 이렇게 벡터로만 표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좌표계로 대표해야지 되는데, 우리 지난 2강에서 직각좌표계는 배웠지만 우리 다른 좌표계 배우지 않았습니다. 우리 극좌표계를 이번 시간에 배우려고 합니다. 우리 2강에서 배운 다른 좌표계에 대해서 복습한다면 좌표계란 무엇이었습니까? 물체의 위치를 좌표로 나타내는데 3차원에서 좌표로 나타낼 때 숫자 3개 필요했죠. 이 3개를 어떤 방법으로 정하느냐에 따라서 좌표계가 정해졌어요. 그래서 좌표계, 자주 쓰이는 좌표계 3가지가 있는데 이 3가지 좌표계가 바로 뭐냐면 첫 번째 직각좌표계였습니다. 직각좌표계에서는 위치에서부터 지금 기술하려고 하는 위치에서 각 축에 수선을 내려그어서 구한 좌표 X, Y, Z를 이용한 게 직각좌표계였죠. 그 다음에 원통좌표계가 있었습니다. 원통좌표계는 그 물체의 위치에서 XY 평면에 수선을 내려근 다음에 원점에서 그 점을 이은 선까지의 각을 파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Z축에 수선을 했을 때 Z좌표, 이렇게 로, 파이, Z 세 개로 나타내는 거, 이게 원통좌표계였습니다. 그 다음에 구좌표계가 있었습니다. 구좌표계는 뭐였냐면 이제 그 점 위치까지 직접 이은 거, 이걸 R이라고 하고, Z축에서 R까지의 각을 세타라고 하고, 파이는 아까 구한 그 파이, 이렇게 세 가지를 이용하는 R, 세타, 파이 이렇게 하는 것을 구좌표계 이랬죠. 그래서 3차원 좌표계는 이렇게 세 가지가 주로 쓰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물체는 평면 위에서 운동합니다. 주로 대부분의 경우가 평면 위에서 운동합니다. 그렇게 운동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나중에 배우게 될 텐데, 그래서 먼저 평면 2차원 좌표계를 중점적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1차원 좌표계 먼저 한번 본다면 1차원 좌표계는 축 하나뿐이 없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네, 여기 딱 한 거, 요 점, 여기가 바로 위치죠. 이게 위치 벡터입니다. 이걸 위치 벡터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x가 0보다 크면 오른쪽에 있고 x가 0보다 작으면 왼쪽에, 원점의 왼쪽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위치 벡터 x인데, 자, 이렇게 표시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x prime으로 갔어요. 이게 바로 변위 벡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차원에서는 이렇게 숫자 하나만 딱 씁니다. 단위 벡터 쓸 필요도 없습니다. 변위 벡터는 델타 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델타 x가 0보다 크면 오른쪽으로 이동한 거, 델타 x가 0보다 작으면 왼쪽으로 이동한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이제 2차원 좌표계로는 무엇이 있냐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P점을 표시할 때 X좌표, Y좌표 이렇게 표시한 걸 우리가 직각좌표계라고 하고, 2차원 좌표계에서는 자, 이렇게 있으면 X축에서 여기서 직접 원점에서부터 P점까지 이은 선, 이 선의 길이를 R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X축에서 그 선까지 각을 세타라고 한 R과 세타를 이용한 게 이게 극좌표계입니다. 우리 직각좌표계는 직선 운동할 때 이용하면 편합니다. 극좌표계는 원운동할 때 이용하면 편합니다. 그래서 극좌표계를 어떻게 다루는지 하는 것을 한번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좌표계를 표현할 때는 우리 원통좌표계의 아래쪽 것만 이용한다. 그래서 로하고 파이를 극좌표계의 두 좌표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로하고 파이라고 쓰는 것보다는 R세타가 더 익숙하기 때문에 R세타로 사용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먼저 좌표계로 표현한다라고 할 때는 좌표와 단위 벡터를 이용하는데, 우리 이미 알고 있는 직각좌표계 단위 벡터를 보도록 하겠어요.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는, 자, 이 경우에는 단위 벡터가 두 개가 있을 텐데 X방향 단위 벡터, Y방향 단위 벡터가 있습니다. 어떻게 정의됩니까? X방향의 단위 벡터는 X 이렇게 표시하는데 우리 I자로도 표시하죠. 이건 어떻게 정의되냐면 Y는 일정하게 유지하고 이 점선이 Y는 일정하게 유지한 점선입니다. X가 증가하면 그러면 오른쪽을 향하는 이런 X축과 평행한 방향, 그다음에 플러스 X축을 향하는 이게 바로 X방향의 단위 벡터 X hat이 되겠습니다. Y 방향의 단위 벡터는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하면 되겠죠. 뭘 일정하게 유지합니까? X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Y만 증가하는 방향입니다. 여기서부터 우리 어떤 특징을 알 수가 있냐면, 우리 이렇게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는 여기 있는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나 여기 있는 거나 어디 있으나 다 똑같습니다. X에서는 여기서도 X, X 두 개가 같지요. Y에 또 같지요. 그래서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는 어느 위치에서나 다 똑같다. 내가 이걸 강조하는 이유는 이건 직각좌표계에서만 이렇습니다. 다른 좌표계에서는 안 그럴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인데 바로 극좌표계에서 그렇지가 않습니다. 극좌표계의 단위 벡터는 어떻게 정의되겠습니까? 아까하고 똑같이 합니다. 자, 여기서는 좌표가 로하고 파이니까 로 방향의 단위 벡터는 무엇이 일정하게 유지돼요? 네, 세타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그리고 로만 증가하는 방향. 그래서 이런 방향이 되겠어요. 근데 그러면 이 두 방향은 이게 같은 벡터입니까? 다른 벡터입니까? 다르죠. 다릅니다. 방향이 다르죠. 크기는 1이니까 항상 같죠. 그 다음에 세타 방향의 단위 벡터는 어떻게 됐어요? 로를 일정하게 유지하니까 네, 원을 그립니다. 원을 그리고 여기서의 접선 방향 이렇게 되겠어요. 여기 다릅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극좌표계의 단위 벡터는 어디에 따라 다릅니까? 세타가 다르면 다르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요상 세타가 바뀌지 않으면 로 방향의 단위 벡터는 전부 이쪽 방향, 그 다음에 파이 방향, 세타 방향의 단위 벡터는 다 이쪽 방향 같죠. 근데 세타가 바뀌면 방향이 바뀐다. 그래서 극좌표계의 단위 벡터는 세타의 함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를 먼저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네, 어떤 이 P점에서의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는 어때요? 항상 X방향 이렇게 되고 Y방향 이렇게 됐죠. 이거의 특징은 뭐냐면 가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요 두 개가 어때요? 서로 수직이죠. 수직일 때는 x.y는 0이 되죠. 근데 이걸 극좌표계에서도 보겠습니다. 극좌표계의 단위 벡터는 어떻게 됩니까? 로 방향의 단위 벡터는 이걸로 나가죠. 세타 방향은 R 방향은 그 다음에 세타 방향 이쪽으로 나가죠. 자, 이건 어떻겠습니까? 이것도 역시 직각입니다. 그래서 R 세타도 역시 0입니다. 그래서 어떤 좌표계에서나 각 좌표계의 단위 벡터들 사이에는 항상 둘을 dot product 하면 스칼라 곱하면 0이 됩니다. 이건 서로 직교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직교 좌표계의 특징입니다. 이런 것들을 그래서 우리가 직각좌표계도 직교좌표계고 극좌표계도 직교좌표계고 앞에서 소개한 세 가지 3차원 좌표계, 직각좌표계, 원통좌표계, 구좌표계 모두 다 직교좌표계입니다. 단위 벡터들이 전부 직교하는 그런 좌표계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떤 것이 필요하냐면 한 종류의 좌표계의 단위 벡터를 다른 종류의 단위 벡터로 표시하는 게 좀 필요합니다. 나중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그걸 먼저 한번 해놓도록 하겠어요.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단위 벡터의 변환이라고 하는데, 우리 자 여기서 R 방향의 단위 벡터가 있다면 이것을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로 표시하면 어떻게 될까? 우리 쉽습니다. 사실은 요 단위 벡터의 크기는 1이고 그 다음에 이게 세타라면 세타가 다르면 R 방향의 단위 벡터가 달라지죠. 그래서 세타의 함수입니다. 어떻게 되냐면, 자, 이게 세타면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니까 성분이 X축 방향 성분, Y축 방향 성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건 얼마예요? 이거 1이니까 요게 바로 코사인 세타고 요게 사인 세타입니다. 그래서 R 방향의 단위 벡터는 코사인 세타 X 더하기 사인 세타 Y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쉽죠? 그러면 세타 방향의 단위 벡터는 어떻게 될까? 세타 방향의 단위 벡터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렇게 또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그리면 자, 여기가 세타가 됩니다. 여기가 세타면 세타 방향 여기가 세타니까 어때요? 자, 이렇게 되는데 이게 바로 X 방향 성분, 이게 바로 Y 방향 성분인데 X 방향 성분은 마이너스 방향이죠. 그래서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여기가 세타니까 사인 세타가 됐습니다. 마이너스 사인 세타 X hat 더하기 코사인 세타 Y hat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거꾸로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걸 단위 벡터의 역변환이라고 합니다. 이건 어떻게 된 거냐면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를 극좌표계의 단위 벡터로 표시하는 겁니다. 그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여기 x hat이 있다면 이걸 갖다가 극좌표계의 단위 벡터로 표시하려면 자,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면 되겠죠. 그러면 세타가 어디가 됩니까? 세타가 여기가 돼요. 그리고 이건 R 방향, 세타 방향이니까 X 방향의 단위 벡터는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냐면, 네, 여기서 여기 R 방향, X 방향은 요 성분은 어떻게 돼요? 요 길이가 되겠죠. 요 길이는 코사인 세타입니다. 그 다음에 사인 세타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세타 hat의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y 방향의 단위 벡터는 이걸 갖다가 극좌표계의 단위 벡터로 하려면 이렇게 사각형 만들면 되겠죠? 네, 이렇게 그러면 세타가 어디가 됩니까? 여기가 세타가 되니까 네, 세타가 돼서 요 밑에 있는 게 코사인 세타고 저기 점선이 사인 세타니까 y 방향의 단위 벡터는 사인 세타 r hat 더하기 코사인 세타 세타 hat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극좌표계의 단위 벡터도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를 표시하고 그 반대도 표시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았죠. 정리하면 직각좌표계와 극좌표계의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뭐였습니까? 직각좌표계는 어때요? 절대로 안 변했죠? 어디서나 다 똑같았습니다. 어느 위치에서나. 근데 극좌표계의 단위 벡터는 세타가 바뀌면 다르다. 똑같이 R hat이라고 썼다고 그래서 그게 다 같은 게 아니에요. 세타가 어떠냐에 따라서 다른 방향을 향했죠. 그 다음에 이 변환은 어떻게 했냐면, 네, 극좌표계를 직각좌표계로 바꾸고 그 다음에 직각좌표계를 극좌표계로 이렇게 바꾸는 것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